지금 촬영하는 이 순간에도 3억 3천만 원짜리 분양이 떴거든요. 3,300만 원 쓰면 돼요. 당첨받으면 1억 5천 버는 겁니다.
당첨되신 분도 있으세요?
엄청 많아요. 이 단지 하나만으로 당첨자가 7명인가 8명이 나왔거든요. 30점대도 당첨이 돼요. 20점대도 당첨되고.
지금 약 자산의 규모가
한 60억 될려나 모르겠네요.
맨날 집에서 일하세요?
다 집에서 제일 잘 돼서 하는 편이에요. 5분 대기조예요. 아까도 얘 지금 학원 갔다가 제가 픽업 가야 되거든요. 5시?
저게 일정표신 거예요?
네, 일정표예요. 그래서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동산 전업 투자자, 청약 전문가로 활동하고 있는 월용이 박지민이라고 합니다. 아직도 청약으로 돈을 벌 수 있다는 사실을 알려드리고 싶어서 여러분들과 얘기를 좀 나누고 싶었어요.
어쩌다가 부동산 공부를 하시게 되신 거예요?
초등학교 6학년 때 부모님께서 집을 한 채 지으셨어요. 수원에. 다가구 주택이죠. 4층에 주인이 살고 지하 1층, 1, 2, 3층 이렇게 세를 주고, 방학 때 어떤 부동산에서 오면 열쇠 꾸러미를 드려 202호, 302호 이렇게 열어서 보여주실 거여서 집에 항상 열쇠 꾸러미가 있었던 게 기억이 나거든요.
오, 음.
근데 그것 때문에 제 집 부자다라고 인식이 그 당시에 있었던 것 같은데, IMF 때 겪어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그 역전세가 나서 쫄딱 망해버렸습니다.
그러면 약간 부동산이 싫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것 때문에 부모님께서 제가 처음에 아파트 투자한다고 하셨을 때 엄청 반대하셨죠.
음,
아무래도 불신과 과거에 좀 실패가 자녀에게도 해준 것도 많이 없으시고 좀 미안하고 이런 게 많이 좀 남으셨던 것 같아요.
음, 음,
결국 내 집 한 채 갖고 싶었고 결혼하고 싶었고, 그게 이제 경매 공부했던 것과 아파트 시장 공부했던 것과 맞물려서 청약시장을 자연스럽게 알게 되고 접목시켜서 첫 분양을 2013년도에 받았거든요.
음, 음,
3억짜리 아파트. 계약금 10%만 있으면 된다. 3천만 원 있으면 내 집 마련 가능하다.
음.
라는 이제 광고를 보고, 입주할 때 프리미엄이 2천 붙었나? 그 당시에는 괜찮네 라는 정도였고, 제가 3년 동안 보유하고 1억을 벌고 팔았는데 제가 사간 사람이 1년 만에 3억을 더 벌더라고요.
어, 그럼 거기서 이제 수익이 된다는 걸 아시고 그때부터 청약으로 투자를 하신 거예요?
그쵸. 그래서 그거를 반복하고 당첨되고 팔고 입주하고.
음,
청약은 중도금 대출이라고 받는데 DSR이라고 대출 소득에 대한 제한을 받잖아요.
네.
그 제한이 일단 없어요. 그래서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소득이 없어도 대출이 나와요. 70%까지 나오는데 중도금 납입은 보통 60%를 하게 되니까 60%가 다 나온다고 보면 돼요.
음, 아,
레버리지를 사용할 수 있고 소액 투자도 가능하면서 직접 임장 가고 낙찰받는 과정 또는 명도 또는 이사 이런 불필요한 감정의 소모를 굳이 안 해도 되겠다라는 장점을 이제 하면서 알게 됐기 때문에 그걸 반복했어요. 관심만 많을 뿐 청약을 포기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사람들이 아무래도 새거 좋아하잖아요. 새 아파트 좋아하기 때문에 구축보다 신축의 수요가 항상 큰 편입니다.
음, 네. 그러면은 지금은 만약에 청약한다고 하면 얼마가 있어요?
싸게는 3천에서 5천만 원만 있어도 됩니다.
아, 진짜요?
네, 지금 촬영하는 이 순간에도 3억 3천만 원짜리 분양이 떴거든요. 계약금 10% 있으면 돼요. 3,300만 원.
그건 돈 되는 청약인가요?
그럼요. 시세보다 1억 한 3천 정도 쌉니다.
그런 게 요즘에도 계속 나온다는 거죠?
예, 드물지만 나오긴 해요. 돈은 벌 수 있는데 어떻게 벌어야 되냐? 이게 돈 되는 단지를 골라야 되는 거예요.
네.
모두가 아는 단지는 강남, 딱 2기, 3기 신도시 이런 거는 다 아는데 그 와중에 돈이 되는데 잘 모르는 단지들이 종종 나와요. 예, 그런 것을 틈새 청약으로 우리는 골라내고 당첨될 수 있는 방법을 계속 연구하는 거죠.
음. 그럼 그동안 몇 채 정도 하셨어요?
보유했던 거는 일단 한 70채 전후가 됐던 것 같고, 매매계약서 많이 쓰잖아요. 분양계약서 등등. 그거는 뭐 그건 200건 당연히 넘어가겠죠.
부동산 하락장에 영향을 많이 받진 않나요?
네. 영향을 받는데 영향을 받는 이 시점이 제일 좋아요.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2023년 1월 5일부터 서울이 규제 지역이 해제가 됐어요. 푼 직후에도 별로 시장은 안 좋았었어요.
음.
사람들이 심리가 바닥이라서 사지도 않는데 당첨도 안 받죠. 그때 청약을 하잖아요. 당첨이 쉽습니다.
궁금해요. 도대체 어떻게 청약으로 돈 버는 건지.
네, 알려드릴게요. 제가 안 그래도 오늘 청약인 단지가 있다 그랬잖아요. 그게 경기도 안산에 있는 신축 아파트인데 무순위 청약이에요.
오.
안산의 무주택자는 청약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거 한번 분석하는 방법 알려드려 볼게요.
네. 근데 집에 되게 책이 많네요.
애들 책이죠? <laughs> 애들이 아주 어립니다.
몇 살이죠?
초등학교 2학년하고 6살이에요. 남자, 여자애.
아, 이게 혹시 등기인가요?
네, 등기예요. 이거 하나하나가 다 거래했던 것들인데 막 제가 막 나가지고 되게 많고 밑에다 더 있어요. 이렇게 이쪽에.
와, 이게 다 수익 내신 부동산인 거죠?
9할 정도는 수익이 난, 물론 저도 투자하다 보면 마이너스 좀 내거든요. 마이너스 낸 것들은 다 처리를 했고 지금은 계속 다 플러스 중입니다. 더 정리를 잘했으면 더 많아 보일 텐데 빽빽하게 떼지지도 않아요. <laughs>
아, 뭐 이런 거 사회 시간에 보고 처음 봐요.
여기도 있어요. 여기 경기도 수도권.
오!
사실 안 봅니다. 네, 머릿속에 있는 것도 있고.
여기서 그럼 보통 청약을 보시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청약홈에 들어가요. 모든 대부분의 청약은 청약홈을 통해서 하거든요. 청약 일정 및 통계에 아파트 잔여 세대가 있어요. 이게 무순위, 소위 줍줍이라는 건데 안산 푸르지오 브리파크가 8세대를 공급하고 오른쪽에 공급 면적이 있잖아요.
음, 네.
여기서 나누기 3.3을 해야 평형이 나와요. 72 나누기 3.3 하면 약 21평, 22평이구나.
음,
22평짜리 5개, 24평짜리 3개다. 괜찮은 단지라는 것은 공급 금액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이게 3억 3천이에요.
음.
22평. 24평은 약 4억 정도. 이것만 보고 위치를 보는 거죠. 당첨받고 얼마 벌 수 있지? 안산 푸르지오 브리파크.
안산은 이 4호선이 관통하면서 중앙역하고 고잔역이 메인인데 초지역 인근에 이 단지들이 들어서면서 가장 비싼 아파트도 이쪽이 되었어요.
음.
거기에 푸르지오 브리파크는 왼쪽에 있다. 24평형 기준으로 보면 얘는 6억 4천, 5억 9천, 5억 5천이잖아요.
네.
다 신축이에요. 얘는 3억 9천, 4억이에요. 그러니까 당첨받으면 1억 5천 버는 겁니다. 이렇게 그냥 기본적으로 단순 계산. 이걸 누가 청약할 수 있냐 볼 때는 모집 공고 보기에서 안산시 거주하는 사람, 무주택자가 청약할 수 있어요. 계약금 10%예요. 3,977만원, 4천만원 필요하죠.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음. 네.
감정평가 금액이 시세만큼 올라와 있을 거예요. 감정평가 시세 기준에서 대출해주거든요.
음.
59 보이죠?
네.
A타입 5억 6천, C타입 5억 3천, B타입 5억 3천이에요. 5억 3천짜리로 계산해 볼게요. 분양가에서 대출해주는 게 아니라 현재 이 아파트의 시세 인정되는 5억 3천에 대한 내가 만약 생애 최초다 그럼 80%까지 대출도 해주거든요.
음.
4억 2,400만 원 대출해줘요. 분양가보다 더 많이 대출해줘요.
음.
계약금 내놓고 대출 더 많이 해주죠. 가구 사고 이사비 내고 하면 돼요.
<gasps>
만약에 80%가 안 나온다라고 하면 다시 계산해 볼게요.
네. 네.
5억 3천에 70%가 대출 나온다라고 했을 때 3억 7,100만 원 나오잖아요.
네.
거기에 계약금 넣어놓은 거 하면 더 들어가는 돈이 없어요.
음.
그래서 이런 거가 가성비가 진짜 좋죠.
음.
한 4천만 원 넣고 풀대출 받아서, 물론 비과세를 받으려면 2년 보유를 해야 되겠지만 2년 동안 이자를 다 낸다고 계산했을 때도 세후 수익이 2배에서 3배 정도는 될 거예요.
음.
살아도 되고 전세 줘도 되죠. 한번 전세 주는 케이스도 볼까요?
음. 네.
그러면 아까 호갱노노 열어둔 거에서 현재 네이버 호가도 보죠. 24평형의 전세가를 볼게요. 3억 2천이 최저가예요.
음.
그럼 3억 2천에 내놓아도 전세 나간다.
음.
그러면 단순 계산 4억에 분양받아서 계약금 10% 4천만 원 내놓고 전세 계약 보증금, 전세 보증금 3억 2천 받으면 추가로 4천만 원 더 있으면 된다라는 결론이죠. 내가 직접 거주하지 않아도 전세 주고 2년 보유한 다음에 비과세 팔 수 있다. 또는 내가 입주해서 편안하게 신축에 살면서 2년 후에 세금 없이 팔 수 있다. 사실 이거는 무순위 경쟁이라 경쟁이 꽤 셀 거예요.
음.
전략을 사용하고 경쟁력을 낮추는 타입을 고를 수 있는 거는 다른 청약 단지긴 해요.
음.
예를 들어서 최근에 청약을 했던 고척 푸르지오 힐스테이트라고 있습니다. 분양가가 서울 34평이거든요.
네.
84A 타입이 이게 12억대다 보니까 이제 3,500명 청약이 들어왔거든요. 그러니까 서울 사람 중에 3,500명 이하가 들어온 거예요.
음.
왜냐하면 기타 지역을 제외하고 서울 사람 뽑아내면 한 2,500명 정도 되거든요.
음.
잘 보세요. 59A에 청약한 사람이 청약 가점 68점인 사람 당첨, 59B 타입은 51점인 사람이 당첨, 타입은 49점인 사람이 당첨. 예를 들어서 내가 60점이에요. 59A 타입을 넣으면 떨어지겠죠.
네.
59B 타입 넣으면 붙겠죠.
네.
근데 이런 선택을 예상 경쟁률을 뽑아요. 제가 당시 회원들한테 이걸 해드렸거든요. 이거.
우와, 이 경쟁률 어떻게 아신 거예요?
그건 제가 노하우입니다.
<laughs> 청약자 수를 예상하고 그 청약자 수에 따라서 타입별로 얼마나 청약이 들어올 것인가 숫자까지 계산을 하고요.
<laughs> <gasps>
그거에 따라서 역산해서 예상 커트라인까지. 물론 편차가 크기도 합니다. 중요한 건 이거예요. 경쟁률 차이. 제가 경쟁률 예상한 것과 실제 비슷하죠.
네.
중요한 건 경쟁률에 비례해서 커트라인이 높아지다 보니까 내 점수와 경쟁률을 대입하고 선택을 하시면 돼요. 제가 예상 경쟁률 뽑은 것도 보면 고덕강일 서울이죠. 인천, 청주. 이 중에 더샵 라비온드 같은 경우는 전주예요.
네.
그 다음에 이건 아산시고.
와, 이걸 다 뽑으신 거예요?
네, 괜찮은 단지를 많이 뽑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투자하신 분도 계세요?
아, 그럼요. 예, 맞습니다.
당첨되신 분도 있으세요?
엄청 많아요. 이 단지 하나만으로 당첨자가 7명인가 8명이 나왔거든요.
아까 그 단지에서요?
예, 제가 정리를 해놓는데 당첨 9명, 고척 푸르지오 힐스테이트, 아내 통장, 다자녀 특별공급으로 부부가 같이 당첨되신 케이스도 있고요.
아,
생초, 신혼부부 특별공급, 기타 지역 다자녀, 생애 최초 점수 이렇게.
운빨이 아니네요. 이렇게 보니까.
그럼요. 정말 고스펙자분들은 제가 이 단지는 청약하지 마시라 그래요. 아예 강남이나 로또급 단지가 당첨될 것 같으면 이런 단지는 패스.
아, 이게 뭔가 단어라 이게 아니라 각자 점수나 상황에 따라서 다 플래닝을 따로 짜주시는 거군요.
맞습니다.
저 청약통장 해지했는데.
아, 당장 만드셔야 됩니다. 당장 만드시고 <laughs> 청약통장은 평생 갖고 있어야 돼요.
<laughs> 진짜요?
네.
집을 사도요?
저 같은 경우도 다주택자 이미 집이 많은 상태에서 2년 전에 당첨이 되었었거든요. 계약금을 4,500 정도 넣었고 프리미엄 8천만 원 받았습니다. 1년 딱 보유하고 팔고 정리했어요.
<gasps> 지금 당장은 눈여겨보는 단지는 없으시...
<laughs> 가방문 열렸다. 가방문 열렸어. 아, 제가 무료 라이브랑 무료 PDF 드리는 분들께 제공하는 청약 서울 예정 자료인데, 이런 지역에 언제 분양이 나올 거다, 예상 분양가에 따라서 청약을 미리 준비할지 아니면 깔끔하게 포기하고 매수로 나설지 이 판단은 가능합니다. 가련 1구역이라는 데가 있어요. 이곳은 당첨자가 훨씬 많이 나올 거예요. 왜냐, 4,000세대급인데 분양하는 게 거의 3,000개 가까이 됩니다. 2만 명, 3만 명 청약할 것 같지 않거든요. 그럼 경쟁률이 한 3대1, 2대1 이렇게 될 것 같거든요. 그러면 30점대도 당첨이 돼요. 20점대도 당첨되고. 그러면 이 단지 청약할 거냐 말 거냐의 결정을 지금부터 좀 해보는 거죠.
이런 게 약 몇 개를 알려주시는 거예요?
서울에 한 20개 정도 있고요. 그다음 경기하고 인천에 40, 50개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웬만한 데는 다 알고 있기 때문에 하게 되면 어떤 타입을 하세요라고 다 가이드를 해드립니다.
왜 그렇게까지 근데 알려주세요?
일단 알고 있는 거고요.
아.
<laughs> 알고 있는 거 굳이 뭐 꽁꽁 숨겨봤자 제가 이렇게 알려드리는 거에 대해서 별로 거부감이 없어요.
되게 생각보다 따뜻하신 분이시네요.
네. <laughs>
<laughs> 근데 최근에 정권이 바뀌었잖아요.
네.
좀 어수선하지 않을까요?
맞아요. 변수가 있는데 실제로 바뀌는 건 없어요. 무조건 분양가에 따라서 그 시세 차익을 얼마나 먹을 수 있느냐가 수요를 끌어오는 여부거든요.
청약 점수가 낮은 분들도 괜찮을까요?
괜찮죠. 심지어 1주택자, 주택을 갖고 계신 분들도 최근 서울 당첨이 되셨거든요. 경쟁률이 낮았거든요. 그 낮은 걸 찍었거든요.
그게 맞으셨나요?
네, 맞았죠. 또 보여드려야 되나요? <laughs>
네. 청약홈에 거의 사시죠?
네, 맞아요. <laughs> 매일 봅니다, 매일. 여기가 힐스테이트 메디알레 7명 당첨이죠. 유주택자 추첨.
추첨인데 어떡해.
구조적으로 돼요. 추첨 물량이 25%가 1주차한테 줬거든요. 그러니까 되는 거고. 근데 계약하셨습니다.
그런 거 보면 어떠세요?
뿌듯하고요. 이런 분들도 굉장히 틈새라서 좋긴 한데 오랫동안 기다리셨던 분들이 당첨된 경우는 정말 더 뿌듯하고 그렇습니다.
건설사 부도도 사실 좀 괜찮은 걸까요?
네, 저는 괜찮다고 봐요. 저도 맨 처음에 청약 당첨받은 단지가 공교롭게도 듣보잡이란 말을 써도 되나? 어차피 없어졌어요.
네.
인수합병 됐거든요. 너무 불안한 거예요. 이거 망하면 어떡하지? 그래서 망하는 걸 방지하는 게 바로 허그예요. 은행에서 대출받은 걸 허그에서 보증을 해줘요. 몇 년 전부터 90%, 80% 이렇게 바뀌었거든요. 그래도 대부분 보존을 해주고 만약에 이 사업이 망하게 되면 계약금 정도는 날리게 될 수 있어요. 근데 그런 확률은 제가 10년 넘게 봤을 때 없었어요.
제 본 기사 중에 공급 물량이 최대치로 적어졌다.
네.
점점 경쟁률은 치열해지고 기회는 줄어드는 거 아닐지.
하나 뭐 보여드릴게요. 제가 서울 분양은 2017년부터 정리를 한 게 있어요. 이 단지에 몇 명이 접수했느냐 하거든요. 과거에는 공급이 많았어요. 공급이 많으면 사람들도 청약을 많이 해야 되잖아요.
네.
얼마나 청약했는지 볼까요? 15,000명, 8,000, 2,000. 별로 안 돼요. 많아봤자 16,000명, 그쵸? 2018년도다라고 했을 때 4,000, 1,000, 15,000, 8,000, 만 명이 조금 넘어가죠?
비슷한. 네.
2020년 이때가 기축시장이 많이 올랐어요. 기축시장 많이 오르니까 이 시세 차익을 노리는 분들이 더 많이 참여를 한 거예요. 그래서 2020년도에 많이 증가했고요. 2020년 후반기에는 이런 분양가 상한된 지역 더 많이 들어왔고, 그 다음에 2023년 들어와서는 지역마다 들쑥날쑥 편차가 굉장히 큽니다. 그 다음 작년 2024년도가 강남 분양이 꽤 많았거든요. 막 반포 9만, 잠실 8만. 그런데 1000명, 3000, 2000, 4000 이런 데도 있어요.
네.
그러니 공급이 줄은다, 사람들 청약 안 한다, 또는 많이 한다, 이게 변수가 아니라 분양가와 시세 차익을 얼마나 볼 수 있냐가 더 중요합니다.
그럼 반대로 미분양 나는 단지들도 많을 것 같은데 그런 거가 걸리면 어떡해요?
네. 제가 맨 처음에 당첨받았던 단지가 미분양 아파트였어요. <laughs> 미분양 있다고 해서 돈이 안 되는 건 아니에요. 이 단지가 대표적이기도 한데 수원성 중원 S클래스예요. 49 타입이 1순위 접수해서 미달났어요. 이 정도면 2순위까지 접수 좀 받고 나서도 미분양이거든요. 계약이 다 안 됐어요. 이게 지금 프리미엄이 얼마일까요?
미분양인데 프리미엄이 붙었어요?
네. 분양가가 3억 6천, 한 3,600 넣고 3,000, 3,500, 4,500, 5,000 이런 거죠.
왜 그런 거예요? 미분양 난 단지가?
인식의 오류. 이 수원에서도 약간 낙후된 지역. 분양 시기 자체도 별로 안 좋은 시장 분위기. 49제곱은 21평형이라서 소형에 대한 단점. 그런 것들이 한꺼번에 겹치다 보니까 여기는 아예 그냥 소외인 거죠. 그러다 보니 이 단지가 재밌게도 다른 타입, 이게 34평이에요. 1층 마이너스 1000, 같은 단지의 34평은 마이너스인데 아까 21평은 3000에서 5000. 그러니까 이렇게 갈립니다.
<gasps>
이게 재밌는 거고 이걸 알아내는 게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그런 부분이죠.
오.
미분양이 이제 악성 미분양으로 남을 건가 아니면 돈이 돼서 금방 완판이 되고 금싸라기로 바뀔 건가, 이것도 미분양이라고 다 안 좋게만 볼 필요는 없어요.
새 아파트를 내가 잠깐 샀다가 파는 거잖아요. 세금이 엄청나지 않을까요?
70 또는 60% 세금이에요.
남는 게 많이 없는 거 아닌가요?
네, 1억이어도 한 3천만 원 남을 수 있죠. 그렇게 해서 파는 사람도 있고요. 그게 만약에 팔기 어렵다라고 하면 입주시키고 나서 더 보유하다가 파는 사람들도 많아요. 세금을 줄이는 절세 효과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다.
절세하는 법도 알려주시나요?
물론 알려드립니다. 근데 이거 약간 중급, 중상급이라서 알려드리긴 하지만 다시 복습을 하실 때는 여러 번 반복을 하셔야 돼요.
지금 약 자산의 규모가.
건물 팔고 나서 100억은 안 되게 되었고 한 60억 될려나 모르겠네요.
아, 맨날 집에서 일하세요?
주로 교안 만들고 상담자료 만들고 하는 것은 다 집에서 제일 잘 돼서 하는 편이에요.
아이들이나 사모님께서 좋아하시겠어요?
엄청 좋아하죠. 저 5분 대기조예요. 아까도 얘 지금 학원 갔다가 제가 픽업 가야 되거든요. 5시?
저게 일정표신가요?
네, 일정표예요. 그래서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아빠를.
좋아하죠. 전업에 잘했다고 가장 잘 생각합니다. 애들 많이 볼 수 있어서.
IMF 때 그때 집이 약간 휘청하셨을 때?
네. 저희 부모님이 힘드셨죠. 네. 네, 학원 하나도 못 다녔던 기억이에요.
어,
그 당시에 저희 부모님이 40대셨을 거잖아요. 근데 지금 제가 40대니까 정말 힘드셨겠구나 생각이 들고, 오히려 그렇게 업계도 섰기 때문에 이제 부모님의 노후 걱정이 항상 내가 입사하게 되면 드려야지 용돈을.
음,
근데 평생 드릴 수는 없잖아요. 막연하게 시간이 흐르면 망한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서 부동산으로 어떻게든 해결해보자 라는 게 부모님의 주택연금 이게 목표였었어요.
음.
그래서 아파트 투자 동시에 뭐 내 집 마련도 있지만 부모님의 노후 대비까지 같이 해야 된다. 그 다음 누나도 있으시거든요. 누님도 열심히 이제 본인의 삶을 살고 계시지만 누나도 주택 투자로 일단 노후까지 준비를 해야 되겠다. 그래서 제 입장에서는 저, 부모님, 그다음 누나, 결혼하게 되면 결혼하게 될 가족들까지 지금 잘 되고 있어요.
그 다 해드린 거.
다 됐습니다. 끝났어요. 아버님은 올해 이제 1월 달에 돌아가셔서 이제 어머니 홀로 계시지만 두 분 계실 때도 한 달에 180 플러스 노령연금 해서 두 분 한 280은 나왔거든요. 혼자 계시니까 250 정도의 소득으로는 크게 아프시지 않으면 괜찮고, 장인어른 댁은 그래도 부모님보다 조금 상황이 나으셨는데 그래도 저희 와이프랑 같이 주택 투자를 몇 개 했거든요. 그래서 그게 어느 정도 그 밑거름은 되셔서 지금 살고 계신 집 주택연금 받고 계시고, 그다음에 처남까지도 결혼 지금 준비하고 있거든요. 장모님께서 결혼 자금을 우리 박서방이 좀 불려주면 안 되겠나 그래서 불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누나도 2주택이거든요. 둘 다 당첨이 되어서 하나는 전세 주고 있고 하나는 이제 곧 입주라서 월세 줄 예정이에요.
집안을 거의.
네.
그 무료 강의에서는 부동산 완전 초보도 들어도 도움이 되는 내용이 있을까요?
네, 완전 초보도 돼요. 초, 중급 정도까지 돼요. 청약 지금도 당첨 잘 되는 방법, 최근 1, 2년간 당첨되었던 케이스들, 그 다음에 앞으로 당첨될 만한 단지들이 뭐가 있냐, 청약 예정지 드려요. 그리고 청약이라고 하지만 10명 중에 8명은 청약보다 매수가 맞거든요.
오.
그러니까 이런 판단도 되게 중요해요. 애매하게 한 상태에서 난 청약만 해야지라고 생각하다가 5년, 10년 버린 사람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빠르게 가르마 타고 선택하고 방향 잡는 게 더 중요하다 보니까 맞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이 보시고 내가 당첨될 만한 곳들은 체크하시면 되고, 당첨이 안 될 것 같으면 이제 대안들을 찾아보는 시간이 될 거예요. 그냥 도움이 된다는 거죠. 너가 이런 상황이야? 그럼 이런 선택이 더 좋아. 두리뭉실하는 걸 되게 싫어해요. 그러니까 뾰족하게 알려드려요. A면 A, B면 B. 피디님 같은 경우는 그냥 개인적으로 <laughs> 근데 뭐 물어보세요.
아, 근데 청약 통장부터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네, 모바일로 당장 2만 원 입금하셔가지고 개설.